안녕하세요, 그냥요입니다. 제가 오늘은 옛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1883년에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보빙사라는 것이 있었어요. 이게 한국에서 한국의 대표단들을 뽑아서 미국으로 이게 보내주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이 당시 1883년이면은 우리나라 소위 말하는 개화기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인물이 한 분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분의 이름은 민영익이라는 분입니다. 자, 이 민영익이라는 이 분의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은 테슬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야, 테슬라 이야기 하는데 1883년에 민영익이 왜 나오냐? 잠깐만요. 왜 그런지 제가 설명드려볼게요. 이 민영익이라는 분은 당시에 23살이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나이가 진짜 어렸죠. 근데 우리나라의 대표로 미국으로 이제 출장을 가는 겁니다. 보빙사를 이끌고 가는 거죠. 여러분이 이제 막 가가지고 야, 어떻게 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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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갔을 때의 당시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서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으로 가야 돼요. 근데 미국으로 가려면, 서울에서 미국 가려면은 일단 배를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배를 타려면은 여기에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제물포로 가야 돼요. 근데 이 제물포로 가는 길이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서울에서 제물포까지 갈 때 뭘 타고 갔냐면은 가마를 타고 갔다라는 <laughs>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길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마를 타고 뭐 며칠 걸려가지고 이제 간 거죠. 그리고 나서 한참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 일본까지 갔다가 일본에서 큰 배를 타고 쭉 해가지고 미국으로 딱 온 거죠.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해가지고 와, 이게 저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런 나라였어? 와, 대단하네? 이런 이야기를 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에 도착하고 나서 여러 가지 이제 뭐 우와 우와 하면서 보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막 오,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뭐야? 이러면서 이제 봤겠죠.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시면 여기서 이제 제물포에서 일로 갔을 때랑 배 타고 여기 오고 나서 미국을 보니까 진짜 눈이 휘둥그레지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런 상황이었는데 샌프란시스코에 이제 서부를 이렇게 보다가 이제 철도를 타가지고 미국의 동부 뉴욕으로 가게 된 거죠. 철도를 타고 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극명한 대비가 <laughs> 일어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민영익이 서울에서 제물포로 갈 때까지 가마를 타고 갔어요. 근데 지금 미 대륙을 횡단하는데 철도를 타고 갔다는 거죠. 극명한 대비가 일어나지 않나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민영익이라는 사람에게 뉴욕에 있었던 당시의 대통령이 잠깐만, 야, 여기까지 왔는데 왔던 길로 돌아가면 재미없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유럽으로 가가지고 저 아프리카를 횡단해가지고 인도를 건너가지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국으로 가 라고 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민영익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세계 일주를 했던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인 거죠. 대단한 사람인 거죠. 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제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이 민영익 씨가 이런 과정을 거쳐서 미국 그리고 세계 일주를 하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야, 우리나라는 이렇게 돼 있는데 세상을 나가보니까 와, 이건 뭐 진짜 대박이네. 이걸 우리 개방을 하면 진짜 우리나라가 진짜 잘 살게 되겠네. 우리 좀 열심히 개방을 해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할 수도 있었으나 이분은 역설적으로 훨씬 더 폐쇄적으로 바뀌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민영익 씨가 폐쇄적으로 바뀐 이유가 아마도 추정컨대 한 두 가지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첫 번째는 몰라서 였을 수 있어요. 몰라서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 저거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뭐 철도도 알겠고 뭐 이거 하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나라에 어떻게 도입해? 안 돼. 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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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일 수도 있으나 많은 분들의 생각은 그게 아니라 몰라서가 아니라 무서워서였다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뭐가 무서운데? 아, 마치 지금 현재 북한에 있는 김정은을 제외한 지도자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남한이 얼마나 잘 살고 있는지, 개방을 하면 얼마나 국민들이 잘 살 수 있게 되는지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개방하지 않는 이유가 있죠. 왜? 정권이 무너질까 봐. 내가 가지고 있는 정권이 무너질까 봐 무서워서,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이 무너질까 봐 무서워서 오히려 문을 꽁꽁 잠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같이 갔던, 민영익과 같이 갔던 서광범이라든지 그리고 같이 동조했던 김옥균, 서재필 이런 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갑신정변을 일으켰지만 3.1천하에 끝나고 우리나라는 결국 개화기를 정말 암울하게 보낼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일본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테슬라 이야기를 한다고 그랬는데 테슬라 이야기하기 전에 그 전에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합시다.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아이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아이폰을 스티브 잡스가 처음으로 세상에 꺼내놨던 시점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2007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자, 이것이 아이폰입니다. 자, 여기는 전화도 되고요. 아이팟도 되고요. 그리고 인터넷도 됩니다. 이게 다 하나에 들어갔어요. 이것이 아이폰 하면서 이제 얘기가 나왔던 게 2007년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언제부터 아이폰을 쓰셨나요? 저는 제가 아이폰을 제일 빨리 쓴 편인데 2010년에 썼거든요. 그것도 KT에서만 된다고 그래가지고 KT에서만 쓸 수 있도록 해가지고 2010년도에 들어왔어요. 그럼 이 3년 동안 우리나라는 뭘 한 거죠? 왜 아이폰은 우리나라에 늦게 들어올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배경을 설명해 주는 것이 아마 이걸 겁니다. S사죠. 우리나라 S사의 임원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아이폰? 그 뭐 화면만 크고 뭐 그래가지고 뭐 되겠냐? 그럼 무슨 의미가 있냐? 우리는 지금 뭐 핸드폰이 전화하면 되면 됐지. 그리고 이제 N사, 모바일 혁명 이전에 피처폰에서의 어마어마한 1등이었던, 전 세계 1등이었던 그냥 노키아. 이 회사의 대표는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하더라고요.
핸드폰으로 야 전화하면 됐지, 인터넷, 야 핸드폰 전화하는 데다 인터넷 붙이면 되지, 뭘 쓸데없이 그런 걸 하고 있어, 본질은 전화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 중에서 전화하는 데 쓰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완전히 시대착오적인 생각이었던 거죠. 몰랐던 겁니다. 몰랐던 거. 근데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만약에 혹시 아이폰이 들어오게 되면 피처폰을 만들던 S사, 뭐 L사 이런 회사들이 망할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막은 것도 있겠죠. 어쨌든 아이폰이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생각보다 늦게 들어오기도 했고, 당시 아이폰을 처음 쓰던 사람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되는 거야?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무슨 앱이 들어와? 그러면서 수많은 의심을 했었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민영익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아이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올해죠? 2025년에 있는 로보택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는 텍사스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로보택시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지금 철도 탔어요. 세계여행 갔어요. 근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아, 모르겠는데? 안 보이는데? 나 못 봤는데? 모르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자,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주가에 다 반영됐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다 반영됐다. 야, 로보택시? 그거 다 반영됐어. 뭔 소리야. 지금 테슬라 주가 얼마나 비싼지 알아? 야, 테슬라 주가 저렇게 비싼 거는 다 반영돼서 그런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카카오톡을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우리나라에서 카카오톡이 사실 처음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잠깐만, 문자를 이거를 공짜로 보내게 해준다고 하면은 뭐 좋은 것 같긴 한데 뭐 그거 커져봤자 뭐 얼마나 커지겠어. 너 문자 하루에 몇 개 보내냐? 그거 하루에 그거 한 번 보내는데 30원이잖아. 뭐 하루 해봐야 얼마 안 되고 뭐 사람들이 써봐야 얼마 안 되는데 그거 공짜로 해준다고 하면은 그 시장 얼마나 커지겠어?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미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생각인지 아실 겁니다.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도 그렇고 카카오톡이 처음 나왔을 때도 그렇고 우리는 새로운 기술을 무시하기 바빴어요. 그런데 이 기술들이 무서운 이유는요, 싸기 때문입니다. 너무 싸요. 너무 싸기 때문에 이 파급력은 생각보다 큽니다. 카카오톡으로 우리는 문자 서비스만 하진 않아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수요를 창출하는데요. 과거는 아 저기 뭐야 크크크 보낼까 말까 하면서 30원인데 보낼까 말까 하던 사람들이 그냥 막 보내게 된다는 거죠. 메시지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그냥 이야기를 계속하게 되고 사람들이 여기 머물게 되고 이러면서 엄청난 부가가치가 여기서 창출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걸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로보택시는요. 로보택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로보택시 이거 진짜 대박인데? 라고 생각하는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저는 제일 중요한 사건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로보택시 그리고 테슬라 차에 대한 인식 자체가 완전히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인식은 어디서 어디로 바뀌냐면은 좋은 차에서 좋은 자산으로 바뀐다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한때 유명했던 것이 꼬마 빌딩이었어요. 꼬마 빌딩이 유행했던 이유는 뭐죠? 내가 먼 미래에 여기서 이제 나오는 임대료 가지고 나 노후에 좀 편한 좀 살고 싶어. 근데 돈 있는데 그냥 어떻게 해가지고 꼬마 빌딩 사놓으면 이게 알아서 해주지 않겠어? 라는 거죠. 이건 우리가 대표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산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산. 그런데 로보택시가 된다는 얘기는요. 택시가 우리가 사용하는 차가 아니고 이동수단이 아니고 자산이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로보택시로 장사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로보택시 이거 좋으니까 이거 예쁘지 않니? 이거 잘 나가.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냥 자산이니까요. 그냥 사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살 사람이 다 사게 됩니다. 이 변화가 완전히 다른 변화인데 이 변화는 저는 로보택시가 돌아다니고 아 이게 진짜 돈이 된다라는 것이 확인되는 순간 주가에 다 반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언제 되냐? 그래서 저는 뭐 다음 달이 될지 내년이 될지 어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여기서 여기서 계속해서 이 범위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확대되다 확대되다 어느 순간에 미국 전역으로 확대된다라고 한다면 인식은 완전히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게 차가 아니고 자산이구나. 그러면 빨리 사야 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됐을 경우에 테슬라의 가치는 그냥 한순간에 올라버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최근에 테슬라의 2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좀 실망스럽게 나왔습니다. 뭐 그래서 주가가 또 빠지기도 했는데 제 주변에 있는 X에 있는 많은 테슬람들도 아, 이제는 좀 실망이다. 아, 난 테슬라 팔고 아, 난 차라리 비트코인으로 갈래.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강성 주주였던 테슬람조차도 주식을 팔았는데 놀랍게도 테슬라의 주식이 안 빠지고 있어요. 이게 진짜 놀라운 거죠. 아니, 주가가 많이 올라간 게 아니고 이미 주가가 테슬람도 팔았으니까 빠져야 되고 이익도 작년 대비 이익이 30%나 감익됐으니까 빠지는 게 맞는데 주가가 오르고 있다는 거죠. 이건 뭔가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뭔가 잘못됐을까? 혹은 주가가 맞다면 어쩌면 주식을 지금 사는 사람들은 로보택시의 가능성을 인정하고 그 가능성에 대비하는 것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는 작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시간이 날 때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여전히 테슬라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의견을 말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끝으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1880년대의 민영익, 그리고 2000년대 초반의 아이폰, 그리고 현재의 로보택시. 비교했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당시의 국민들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국민들은요, 민영익이 여기에 갔다 왔는지, 미국에는 철도가 있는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돌아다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뭐 사는 대로 살고 그냥 그랬던 사람들이죠. 그러다가 갑자기 일본의 지배를 받고 막 난리가 나고 뭐가 일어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개화기 당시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2010년 그리고 지금으로 돌아놓고 보면 가장 중요한 변화는 우리는 알고 있다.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로보택시가 돌아다니는 걸 보고 있어요. 그런데 모른 척하고 있거나 애써 무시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당시의 국민들과 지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당시의 국민이 혹시라도 이런 사실들을 알고 있다 손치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데 그게 바로 투자인 거죠. 우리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 투자할 수 있는 것이 권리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테슬라 이야기를 드렸지만 테슬라뿐만 아니라 이 변화하는 시대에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잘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투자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잊지 마시고요. 저희가 지금 3주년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분들한테 내가 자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를 더 추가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했는데 별로야. 그러면 그냥 다 환불해 드릴게요. 한 달 있다 다 환불해 드릴 테니까 지금 한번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혜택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냥이었습니다. 이효석아카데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3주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30% 할인 쿠폰, 효친클럽 초대, PER 다이어리까지 다양한 혜택을 준비했으니 밑에 있는 댓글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